침 그까이꺼 그냥 대충 바늘로 그냥 아무데나 푹 쑤셨다가 뽑는다는 걸 까이걸 뭘. 안 그래요? 그까이꺼?
반갑습니다. DJ 필켓입니다. 두피문신 뭐 그까이 거 제2장 롤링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시오. 롤링 기법, 예, 굴리는 거예요. 예, 개똥벌레 굴러가듯이 굴리시면 되는 거예요. 일명 개똥벌레 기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요, 처음부터 잘한 사람 없이요. 모든 게 다 시행착오를 거쳐서 하는 거예요. 그 시행착오를 없애려고 제가 영상을 찍는 거고요. 하지만 금방 배웁니다. 우리 원장님들 인생 로또 다 맞아보셨잖아요. 로또 안 맞아보셨어요? 로또요. 아, 신랑이요, 신랑. 인생 로또 신랑. 나하고는 더럽게 안 맞는 거. 예? 신혼 때 음식 그렇게 못해도 지금은 다들 잘하시잖아요. 안 그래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무튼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앞서 우리 원장님들 손가락이 어디 개똥이네 마시를 나갔나, 가위질을 많이 해서 붕대를 감았나, 뭔 뜻인지 아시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화면 보고 계시죠? 네, 하시면 돼요. 로또 맞았으면은 일 하나? 예? 어디 수안보 온천 가가지고 온양 온천 가가지고 온천욕 하고 있지. 안 그래요? 온천 좋잖아요. 자, 준비를 했습니다. 했던데 또 하시는 거예요. 네. 두피 모드에다 놓고요. 바늘은 그까이 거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 이만큼. 보이실란가 모르겠네. 롤링 기법을 할 건데요. 저 10원짜리 보면은 요 동전 크기 하나 보이시죠? 요만큼만 이렇게 그려놓습니다. 연습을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은 대는 건 어제 그냥 탁 대고, 네, 하는 거. 자, 요 크기대로 할 거예요. 하나 할 때 동그라미 하나는 가는 겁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괜찮게 나왔죠? 이제는 스프링처럼 연결을 시킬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링규처럼 이 스프링을 반만 할 거예요. 이 반만. 다시 색소를 붙여서 반을 겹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럼 또 반만 또 겹칩니다.
자, 또 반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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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보시면은 스프링이 다 커버되죠? 예. 자, 이제는 여기서 하나 10원짜리 크기대로 그려 놓을 거예요. 그리세요, 아예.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가 하나, 대충 그려놓습니다. 여기다 하나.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하나를 돌릴 때 숫자를 세가면서 하세요. 자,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닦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떤가요? 괜찮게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설렁설렁 하시면 돼요. 이제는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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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킬 거예요. 여기를 빼고 여기가 비었잖아요. 여기가 비운 상태니까 여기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걸 해볼게요. 자, 같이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있잖아요. 대머리 대한민국에 몇 명 안 돼요. 아, 솔직히 SMP 잘못된 문신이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제가 생각하는데 이게 말씀을 드릴게요. 잘못된 문신 말입니다. 그게 뭔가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점 커지는 거. 점만 안 커지면 되는 거잖아요. 안 그래요? 그리고 우리 원장님들 대머리 안 할 거잖아요. 소갈머리 없는 사람이 더 돈이 된다니까? 아니, 하다 보면 점이 커질 수도 있지. 수천 개, 수만 개를 찍는데 거기서 한두 개 커졌다고 해서 티가 납니까? 안 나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고객은 말이죠, 무조건 진하고 무조건 어둡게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자, 한번 봐요. 어때요? 예, 이게 1차입니다. 괜찮죠? 예, 이게 1차예요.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손 풀고 대고.
반대쪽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나 여러분이나 이렇게 나와요. 지금 스프링처럼 나왔죠? 예, 똑같아요. 이렇게 나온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이거 다 연습하면 됩니다. 오늘의 중요성은 손끝으로 깊이를 조절하려고 그런 거예요. 이 감을, 손에 오는 타격감이 피부에도 그대로 와야지 이렇게 도트가 찍힙니다. 잘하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손에 오는 타격감만 익히세요. 안 보고 하셔도 돼요. 오히려 안 보고 하시는 게 나아요. 계속 손에 오는 타격감만 믿으세요. 자, 손에 오는 타격감만. 자, 이렇게 계속 굴리시는 겁니다. 보지 마시고 손에, 아, 이 느낌이구나. 눈 감고, 아, 손에 오는 이 느낌이구나. 아, 이 느낌이 피부에 들어가는구나. 이것만 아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면 돼요. DGM 필캣이었습니다. 아, 그리고요, 우리 원장님들 손가락이 마실은 안 나갔겠죠? 네, 감사합니다.